자, Cni 심화 이 차 방정식 활용 스텝 이. 스텝 이가 좀 많기 때문에 좀 나눠서 하겠습니다. 일단 파트 일으로 가보시죠. 일 번 근의 개수. 근이 갖지 않을 최소의 정수. 근을 갖지 않으려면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ac, 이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약분하면 a가 커야 됩니다. 이십사보다. 따라서 최소의 정수는 이십오네요. 이 번 중근 갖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갖고 a 값 구해라. 이 차 계수가 미지의 상수지만 항상 영보다는 크게 표현되어 있네요. 첫 번째는 판별식을 사분의 디원이라 합시다. b'의 제곱 빼기 ac, 니가 영 돼야 되죠. A제곱에 빼기 삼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에 마이너스 팔에이에 십육에서 십일을 빼니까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이로 나눕니다. 따라서 a의 값은 다음을 중근을 갖는다 했으니까 이걸 만족해야 되잖아요. 음, 계산 맞겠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십육에이에서 육을 빼면, 아이 바보, 십육에서 육을 빼면 십이 되죠. 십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하고 일 두 개가 있는데 두 번째 판별식 디투 사분의 디투는 b'의 제곱 빼기 ac. 이번엔 얘가 영보다 커야 되겠네요. 이에이가 일보다 작아. a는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네. <clears throat> 다음 삼 번 대변 길이 어쩌고 저쩌고 이 차 방정식이 중근 가진다라고 했는데 정리가 안 돼 있죠? 정리합시다. 에이엑스제곱에 빼기 씨엑스제곱 에이 마이너스 씨의 엑스제곱 플러스 이비의 x 더하기 a 더하기 c는 영. 그렇죠. 다음이 중근 가져야 됩니다. 일단 a랑 c는 달라야 중근을 가질 수 있고요. 판별식 사분의 d는 b'의 제곱 빼기 a 빼기 c와 a 더하기 c를 곱했기 때문에 a제곱 빼기 c제곱이 되고 니가 영 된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넘기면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므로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또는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번 <clears throat> 근을 가질 때, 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 이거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이놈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럴 때 b의 최대값을 large m이라 하자. 그럼 b의 최대값 조사해 보시죠. 일단 마이너스 사비 넘기면 사비는 작거나 같다 a제곱 빼기 사보다. 따라서 b는 사분의 a제곱 빼기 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게 바로 large m인데, 그런데 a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이 이하라고 하였으니 이것의 최대값, 즉, 아, 이것의 범위를 조사해 보는데 a제곱은요. 자, 여러분 이의 제곱, 절대값 제일 큰 게 이였죠. 그거 제곱이 사고 이 범위 안에 있는 수 중에 절대값 제일 작은 건 영입니다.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영의 제곱이 영 이상이 돼야 되죠. 그럼 여기서 사를 뺀 다음 사로 나누죠. 사를 빼면 마이너스 사인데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사를 빼면 영이니까 영. 즉 m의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니가 p고 영이 q입니다. p 더하기 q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오 번 문제. 다음이 중근 가질 때 d는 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비 니가 영입니다. 구에이 제곱이 사십팔 비 약분 좀 할까요? 삼 에이 제곱은 십육 비. 이걸 만족하는 두 자리 자연수 에이비. <clears throat> 십육 비라는 것은 십육은 사의 배수죠. 이걸 만족한 두 자리 자연수. 자, 이건 삼의 배수죠. 그러면 b가 삼의 배수가 되어야 되는 거네요. b가 삼의 배수. 그럼 b를 제가 삼 케이라고 두겠습니다. b를 삼 케이라 두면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a제곱은 십육 케이가 되겠네요. a제곱 십육 케이인데 십육 케이가 또 제곱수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k라는 수는 십육이 자체가 사의 제곱이니까 k는 m제곱이 돼야 됩니다. 즉 대입하시면 b는 삼 엠 제곱의 꼴의 수가 됩니다. b가 삼 엠 제곱, 즉 k가 m제곱이면 a제곱은요 사 엠의 제곱이 되어서 a는 사 엠이 됩니다. A는 사 엠이고 b는 삼 엠 제곱일 때 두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m을 구하시면 되는 거죠. m은 여기에 두 자리 자연수 이를 넣어서 a가 안 되네요. 그럼 m에 삼을 넣으면 a도 두 자리 자연수, b도 두 자리 자연수 되죠. 삼, 사, 오, 오까지 괜찮네요. 그죠? 오를 넣으면 b는 칠십오, a는 이십. 그런데 육을 넣으면 b가 백팔이 되니까 안 됩니다. 따라서 요 경우만 가능하니까 개수는 세 개가 되겠죠.
육 번 방정식의 두 근의 합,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마이너스 삼이 이 방정식의 근이므로 대입하면 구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오가 영이라는 얘기네요. 삼 케이가 십사이므로 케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너무 쉽다. 칠 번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절대값이 같은데 부호가 반대예요. 절대값이 같은데 부호가 반대이므로 두 근의 합은 영이면서 그냥 영이 아니고 영 더하기 영으로 영이 된 게 아니라 두 근의 곱의 부호가 음수여야 되죠. 즉 합이 영이니까 a제곱 빼기 a 빼기 이는 영이면서 두 근의 곱인 a 빼기 일이 음수여야 합니다. 둘을 만족해야 돼. 첫 번째 방정식의 해는 이와 마이너스 일인데 a 빼기 일이 음수이므로 a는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답은 마이너스 일. <clears throat> 팔 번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죠. 알파 베타 곱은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를 이용해서 다음 식 준식의 값을 구하는 것은 알파 빼기 삼 베타 이런 것은 알파 대신에 이 빼기 베타를 대입하시면 이 빼기 베타를 대입하시면 결국 삼 빼기 사 베타죠. 그 다음에 여기는 반대로 베타 대신에 알파를 대입하면 삼 빼기 사 알파가 나오지 않을까요? 왜? 이 식의 구조는 알파 대신에 베타를 서로 대입한 거니까요. 정말 궁금한 사람은 한번 대입해 봅니다. 베타는 이 빼기 알파이므로 대입하면 삼 빼기 사 알파 나오죠. 곱하면 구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알파에 마이너스 십이 베타에 플러스 십육 알파 베타가 나오니 결국 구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이에다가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사 해서 구 빼기 이십사 마이너스 육십사 마이너스 팔십팔에 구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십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 두 근의 합과 곱을 두 근으로 갖는다 했는데 합 즉 M, 곱은 N, 엠엔을 이 방정식의 근으로 갖는다고 했고 방정식 근 합의 값이 칠이고 곱의 값이 십일인 걸 알 수 있죠. 이때 m 빼기 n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이것은 m 빼기 n의 제곱이 m 더하기 n의 제곱 마이너스 사엠엔인 것을 이용하면 되겠죠. 사십구 빼기 사십사는 오가 되고 m이 n보다 크기 때문에 루트 오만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십 번 이 차 방정식의 정수인, 아, 이 차 방정식이 정수인 두 근을 가질 때 정수 A의 개수를 구해라.
정수 두 근을 가진다. 정수 A의 개수를 구해라. 근의 공식을 써보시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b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생겼죠. 이것이 정수인 두 근을 가져야 한다. 그러면 위에 있는 분자에 있는 수가 이의 배수가 되어야 정수인 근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러기 위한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일 플러스 사에이가 어떤 정수의 제곱수가 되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정수의 제곱수라서 밖으로 나올 때 k로 나오는 거죠. K로 나왔을 때 일 플러스 k, 일 마이너스 k가 이의 배수가 돼야 되니 k가 홀수가 돼야 됩니다. 이를 만족할 때 정수인 근을 가질 수 있죠. 그런데 일 플러스 사에이는 짝수에 일을 더했으니 k는 k제곱이 홀수이므로 k는 홀수가 되겠습니다. 자, a가 일에서 삼십사이므로 일 더하기 사에이의 범위는 네 배 한 다음에 일을 더하면 오, 네 배 백이십에 일 더하면 백이십일이 되겠네요. 즉 k의 제곱이 오보다 크고 백이십일보다 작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러면 k는 일의 제곱 안 돼, 이의 제곱 안 돼, 삼의 제곱. 오의, k가 삼의 제곱이 아니고 k는 삼입니다. k는 삼. 그럼 삼의 제곱, 오, 오의 제곱, 칠, 칠의 제곱, 구, 십일의 제곱은 백이십일이므로 되지 않습니다. K가 홀수이니까 삼, 오, 칠, 구만 가능한 거죠. 이렇게 해서 K의 개수가 네 개 나오고 K 개수가 네 개 나온다는 것은 A도 네 개가 나온다는 말과 같은 말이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 번 문제는 아마 앞에 기본적인 계산 문제하고 좀 달라서 조금 어렵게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면 근의 공식에 의해서 일 플러스 사에이가 근호 밖으로 나오면서 또한 이것이 짝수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일 플러스 사에이가 어떤 정수의 제곱이 돼야 되고, 그냥 단순한 정수의 제곱이 아니라 얘가 홀수이므로 홀수가 되어야 이의 배수가 되니까요. K는 홀수여야 합니다. 일 플러스 사에이 값은 A의 범위에 의해서 오하고 백이십일 사이에 있게 되는데, 그러니까 K제곱이 그와 같고 K는 삼, 오, 칠, 구로 가능하다. 십일 번 에이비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일단 정리는 되어 있는데 이 차 항계수가 K가 일 되면 안 되겠죠. 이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한다. 다음 식은 양변에 이에이비를 곱하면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에이비다 라는 말 같은 말이죠. 그런데 에이비를 두 근으로 갖는다고 했으니까 바로 A 더하기 B가 뭐였습니까? K 빼기 일분의 K제곱 더하기 일이죠. 그것의 두 배는 에이비는 뭡니까? K 마이너스 일분의 두 배의 K 더하기 일이죠. 양변에서 이를 삭제하고 나면 이 두 분수가 같다는 말이고, 즉 K제곱 더하기 일은 K 더하기 일과 같다. K, K 빼기 일은 영이므로 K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영입니다. K 값은 영.
십이 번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삼 더하기 루트 오다. 문제 조건 에이비가 유리수이므로 삼 빼기 루트 오도 한 근입니다. 두 근을 알기 때문에 두 근의 합 육이죠. 그것은 a 더하기 일과 같아야 됩니다. a는 오. 두 근의 곱 구 빼기 오는 사. 그것은 b와 같아야 되죠. a는 오고 b는 사인데 a 빼기 오는 a, a 빼기 b는 일이고 a 더하기 b는 구이므로 일과 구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p는 마이너스 십, q는 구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피큐의 값은 마이너스 구십. 십삼 번 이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오 또는 사이다. 역수근 방정식이네요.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a. 자, 역수근 방정식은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모두 알고 있으나 혹시나 이 강의, 이 영상을 처음 접한 학생을 위해서 역수근 방정식을 제시합니다. 역수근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다. 즉 a가 영이 아닙니다. 특히 c도 영이 아닌 방정식을 생각해 봅니다. 이것의 한 근을 알파라고 합시다. 그러면 에이알파 제곱 더하기 비알파 더하기 씨가 영이죠. 그런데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므로 알파는 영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알파가 영이라면 영 더하기 영 더하기 c가 되는데 분명히 c가 영이 아니라 했는데 우변이 영이면 모순이 생기죠. 따라서 양변을 알파 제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양변을 알파 제곱으로 나눴을 때 얘를 먼저 써주면 얘는 양변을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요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얘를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요렇게 쓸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립하는데 이것이 성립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분의 일이다. 이 자리에 알파분의 일이 대입된 것을 보실 수 있죠. 일이다 를 뜻합니다. 이처럼 한 근이 알파일 때 보였다면 베타일 때는 베타분의 일이 근인 걸 보일 수 있죠. 즉 계수를 순서를 거꾸로 해서 만든 방정식, 그것은 역수를 근으로 가집니다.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과 사분의 일이 두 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사 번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일 대 삼이므로 두 근을 알파와 삼 알파라고 둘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근의 합은 사 알파, 그것은 m 더하기 일과 같습니다. 곱은 삼 알파 제곱, 그것은 십이 엠과 같습니다. 둘은 알파와 m에 관한 연립 이 차 방정식이고 일 차를 이 차에 대입함으로써 m의 값을 구할 수 있죠. 알파는 사분의 m 플러스 일이고 그것을 알파 제곱에 대입하시면 사분의 m 플러스 일의 제곱은 십이 엠입니다. 양변에 십육을 곱해서 정리하시면 십이 곱하기 십육 엠 삼으로 약분해 주십시다. 이렇게. 그러면 엠제곱에 이 엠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육십사 엠 마이너스 육십이 엠이 되나요? 느낌이 쎄하네요. 십사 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 알파는 m 더하기 일, 삼 알파 제곱은 십이 엠 맞고 알파는 사분의 m 플러스 일 대입하면 사분의 m 플러스 일의 제곱에 삼 됐고 네 배 맞고 십육 배 하였고 오케이. 엠제곱에 육십사 엠 마이너스 육십사 엠 마이너스 육십이 엠 플러스 일은 빵. 뭔가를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약분을 하겠습니다. 다시 알파 제곱은 다시 하는 것이 이럴 땐 장땡입니다. 알파 제곱은 사 엠 양변에 열여섯 배 했다. 오? 그러면 똑같아지는데? 이거 뭐 문제가 있네요. 제가 뭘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죠? 삼 알파 제곱 사 알파. 어? 어? 이거 왜 안 적었죠? 이게 사를 안 적었네요. 네 배의 m 플러스 일입니다. 아하, 이겁니다. 그러니까 알파는 사분의 아니고 알파는 그냥 m 플러스 일이었습니다. 이거 다 지웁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검은색. 알파는 m 플러스 일이었기 때문에 대입하면 m 플러스 일의 제곱이 사 엠입니다. 엠제곱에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은 영이므로 m은 일입니다. 십오 번. 파트 일은 십오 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을 푸는데 지수는 a의 값을 잘못 읽어서 a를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봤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와 일이라는 근을 얻었고 성민이는 b를 잘못 읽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이라는 근을 얻었다고 합니다. 처음 방정식, 원래 방정식을 근을 구해라가 문제인데, 자, 잘못 구한 것으로부터도 유용한 정보를 반드시 얻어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와 일을 이용해서 합과 곱을 생각해 봅시다. 합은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죠. 합은 A'분의 B입니다. 곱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것은 A'분의 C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얘는 합이 삼분의 오. 그것은 A분의 B'. 합이 A분의 B'이 아니라 왜 제가 이렇게 적었습니까? 이것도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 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것은 A분의 C가 되겠죠. 그러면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 걸 압니다. 근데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는 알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걸 합과 곱을 알아서 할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여기서 이 둘을 살펴보시면 A prime 둘이 서로 같으니 바로 B와 C의 B를 알 수 있습니다. B와 C의 B는 둘이 같이 지우면 되잖아요. B와 C의 B, 물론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걸 일로 고치면 됩니다. 이걸 일, 일 고칠게요. B와 C의 B는 일 대 마이너스 이인 거죠. 그죠? 둘 다 똑같이 A'을 곱했다고 생각하시면 B와 C의 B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와 C의 B를 아는 거죠. 우리가 A 대 C의 B는 뭡니까? 삼 대 마이너스 이인 거죠. 삼 대 마이너스 이. 자, 똑같이 C를 마이너스 이로 잡을 수 있었기 때문에 A 대 B 대 C의 B가 삼 대 일 대 마이너스 이로 잡을 수 있으니 원래 방정식에 삼 케이 엑스제곱 일 케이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는 빵이라는 방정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K는 없애버릴 애입니다. 숙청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방정식을 얘로 볼 수 있고 이 방정식의 해는 삼과 일에 이와 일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주면 되는 거니까 원래 방정식의 근은 삼분의 이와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